네, 안녕하십니까. 청화수입니다. 예전에 드라마 주몽 있었죠? 주몽이라고 하면 안 되고 사실은 추모라고 해야 한다는 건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는데, 여튼 그 드라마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빌런 중 하나가 부여의 왕자, 금와왕의 큰아들 대소였죠. 이 대소 왕자는 추모가 부여를 탈출해 고구려를 건국한 이후에도 고구려와 치열한 숙적 관계를 형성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실제 사서에 나오는 이 대소 왕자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사기 부여 금와왕에게는 일곱 명의 아들이 있었다. 이 일곱 명의 아들은 항상 추모와 함께 놀았다. 그러나 그 아들들의 재주는 모두 추모를 따르지 못하였다. 그래서 그걸 시기한 맏아들 대소가 금와왕에게 말하길, 추모는 사람이 낳은 존재가 아닙니다. 하물며 몹시도 용맹스럽기까지 하니 만일 일찍 처치해버리지 않으면 큰 후환이 있을까 두렵습니다. 바라옵건대 부디 추모를 없애십시오. 이리하여 추모가 부여를 탈출하고 남쪽으로 내려가 고구려를 세우죠. 기록에 따르면 이후에 금와가 사망하고 결국 대소가 부여왕이 됩니다. 그리고 고구려 역시도 추모의 아들인 유류왕이 제이 대 왕이 되죠. 보통 우리한테는 유리왕이라는 명칭이 더 익숙한데요. 이 역시 광개토 대왕릉 비문에는 유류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되자 대소왕은 드디어 고구려의 숙적으로서의 면모를 본격적으로 드러내게 됩니다. 삼국사기 비씨 육 년 정월 부여왕 대소가 고구려에 사신을 보내왔다. 그러면서 인질을 교환하자고 요청하였다. 근데 이건 말이 교환이지 실질적으로는 대소가 고구려에게 볼모를 보내라고 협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협박에 고구려 이대왕 유류왕은 어떻게 대처하느냐? 유류왕은 부여가 강대한 것을 꺼려 고구려의 태자 도절을 인질로 부여로 보내려고 하였다. 지금 무려 고구려의 차기 대권자인 태자를, 그 도절을 부여로 인질 보내려고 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류왕이 부여의 강대함을 꺼렸다라는 기록은 당시 부여 그리고 대소의 힘이 얼마나 강력했었는가라는 걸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당시만 해도 고구려가 아직은 건국한 지가 그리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대소의 부여를 정면 승부로 감당해내기는 쉽지가 않은 상황이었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거죠. 근데 이 다음에 나오는 기록이 조금 재밌는데, 그러나 태자 도절은 인질로 가는 것을 두려워하여서 결국 인질로 가지 않았다. 그러자 대소가 크게 화를 냈다.
지금 아버지 유류왕은 가라고 했는데 아들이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이랬다는 거죠. 결국 아버지도 처음에는 보내려고 했다가 하도 못 가겠다고 하니까 그래 가지 마라 이랬다는 거고, 그러자 대소가 불같이 노했다라는 기록입니다. 결국 분노한 대소는 그해 십일월 대소가 군사 오만을 이끌고 고구려를 쳐들어갔다. 당시 부여 그리고 대소의 힘이 얼마나 강했었는가. 무려 오만의 대군. 그러나 큰 눈이 내려 병사들이 많이 동사하자 결국 군을 물리고 되돌아갔다. 한파와 대폭설이 내려주어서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퇴각했다. 사실 초창기 때의 고구려이기 때문에 아직 힘이 전성기 때처럼 강할 수야 없는 거였는데 일대 최강국이었던 부여왕의 분노의 이 공격을 지금 하늘의 도움으로 넘긴 셈이 되었습니다. 만일 이때 고구려를 도와주는 이 한파와 대폭설이 아니었다면 아직 힘이 약했던 고구려는 여기서 멸망할 수도 있었겠죠. 그럼 후일 펼쳐질 고구려의 그 거대한 영광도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역사에 있어 굉장히 중요한 한파와 폭설이었던 것이죠. 이때가 비씨 육 년 때의 일인데 이때 이후로 이 강적 대소의 기록은 한동안 나타나질 않다가 약 십오 년여가 흐른 뒤인 삼국사기 에이디 구 년자 기록 팔월 부여 대소왕의 사신이 고구려를 찾아왔다. 대소왕의 사신은 고구려를 크게 꾸짖으며 말했다. 우리 부여의 선왕 금와왕과 그대들의 선왕 추모 동명왕은 처음에는 서로 좋은 사이였다. 그런데 동명왕이 우리 부여의 신하들을 이곳 고구려로 도망하여 이르도록 유인을 하는 일을 벌였다. 자고로 나라는 크고 작음의 구분이 있고 사람에게도 어른과 아이의 구분이 있으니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섬기는 것이 예이며 어린아이가 어른을 섬기는 것이 순리다. 지금 너희 고구려 왕 유류가 예와 순리로 우리 부여를 섬기면 하늘이 도와 너희 나라의 운수가 오래 보존될 것이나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은 사직을 보존하기 어려울 것이다. 십오 년여 만에 다시 협박을 시작한 대소이죠. 이에 유류왕은 스스로 고심하기를 나라를 세운 지 얼마 되지 않아 백성과 군사가 아직 약하니 이런 정세에는 부끄러움을 참고 일단 굴복하여 후일의 성과를 도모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하고 여러 신하들과 상의하여 부여왕 대소에게 회답하였다. 유류왕의 답신, 과인은 바닷가의 한 구석에 치우쳐 있어 예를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지금 대소대왕의 가르침을 받고 보니 감히 명령을 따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굴욕적인 굴복이죠. 추모 아들 유류왕이 그 추모를 괴롭혔던 대소에게 지금 이런 치욕적인 답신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 굴욕의 뒤에 또 한 명의 혜성 같은 고구려의 새 영웅이 등장을 하는데 삼국사기. 그런데 이때 고구려의 왕자 무휼은 유류왕이 부여의 굴욕적인 회답을 하려 한다는 말을 듣고 스스로 부여의 사신을 직접 찾아가 만나 이렇게 말하였다. 나의 선조 추모 동명성왕은 신령의 자손으로 어질고 재능이 많으신 분이었다. 그러나 대소대왕이 시기하여 해치려고 부왕 금와왕에게 말이나 기르는 직위를 주도록 참언하여 치욕스럽게 만들었으므로 불안하여 피난을 오게 된 것이었다. 그런데 대소대왕은 그런 지난날의 잘못을 생각하지 않고 다만 군사가 많은 것만을 믿고 지금 우리나라를 업신여기고 있다. 부여 사신은 돌아가 대소대왕에게 지금 여기에 알들을 쌓아 놓았으니 대왕이 만약 그 알들을 허물지 않는다면 신은 왕을 섬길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섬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아뢰어라. 대소대왕이 그 말을 듣고 부여의 신하들에게 뜻을 물으니 한 노파가 이렇게 답하였다. 알들이 쌓여 있는 것은 위태로운 것이고 그 알들을 허물지 않는 것은 안전한 것입니다. 여기서 이 그 도발적 왕자 무휼이 나타나게 되는데, 원래대로라면 무휼은 차기, 그러니까 고구려 삼 대 왕이 될 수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 위에 형들이 더 있었기 때문이죠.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무서워서 인질 가는 걸 거부한 형 도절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도절은 그 무휼이 사신에게 도발적 발언을 하기도 훨씬 전에 에이디 일 년에 이미 사망을 했어요. 사인은 모르겠는데 그냥 사망했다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또 위에 형이 한 명 더 있었어요. 그 도절 사망 후에 이 해명이란 사람이 태자가 되었는데 이 해명은 자결을 합니다. 이게 부여의 협박사신이 오기 몇 달 전이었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약 사 년여의 세월이 흐른 뒤인 에이디 십삼 년 십일월자 기록, 부여가 고구려를 침입하였다. 그러자 유류왕은 아들 무휼을 시켜 군대를 통솔하여 막도록 하였다. 무휼은 병사가 적어서 대적할 수 없을까 걱정하여 기이한 계책을 내게 되었다. 자신이 직접 군사를 거느리고 산골짜기에 숨어 기다리는 것이었다. 이후 부여 병사들이 곧바로 학반령 아래에 이르자 숨어있던 병사들을 출동시켜 불의에 공격하니 부여군이 크게 패하여 말을 버리고 산으로 올라갔다. 무휼은 병사를 풀어 그들을 모두 죽였다.
지금 병력의 열세에도 불구하고 지형을 이용한 절묘한 복병 기습 전략을 써서 부여의 대군을 완벽하게 대파했다라는 기록이죠. 고구려의 뉴 영웅 무휼의 등장. 본래 유류왕은 대소에게 상당히 처음부터 저자세였죠. 태자를 그냥 인질로 처음엔 보내려고 했었고 굴욕적인 답신 등등. 그런데 왕자 무휼은 그런 아버지의 외교 기조에 반기를 들고 일단 기록상으로는 독단적으로 부여 사신에게 반발을 하고 결국 부여가 쳐들어왔을 때는 아예 본인이 총사령관이 되어서 멋지게 부여를 격파까지 해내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러자 그 다음 해인 에이디 십사 년 유류왕은 왕자 무휼을 태자로 삼았고 이후 군사와 국정의 일을 맡겼다. 나라의 실권을 아예 아들 무휼에게 거의 다 넘기게 됩니다. 이 왕자 무휼이 고구려 삼 대 왕으로 알려지게 되는 대무신왕이에요. 이 대무신왕이 왕이 되고 재위 삼 년 차인 에이디 이십 년 다시 이 두 신흥 라이벌이 충돌을 하게 됩니다. 한국사기 에이디 이십 년 시월 부여왕 대소가 사신을 통해 붉은 까마귀를 대무신왕에게 보내왔다. 그런데 그 까마귀의 머리는 하나이고 몸은 둘이었다. 처음에 부여 사람이 이 까마귀를 얻어서 대소왕에게 바쳤는데 어떤 이가 대소왕에게 말하였다. 본래 까마귀는 검은 법인데 이것은 빛이 변하여 붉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머리는 하나인데 몸이 둘이니 이는 두 나라가 병합될 징조입니다. 대소대왕께서 아마도 고구려를 차지하시려나 봅니다. 이에 대소가 크게 기뻐하며 붉은 까마귀를 고구려에 보내고 동시에 그 사람이 한 말도 전해 알려주었다. 그러자 신하들과 의논한 후 대무신왕이 대소왕에게 이렇게 답신하였다. 검은색은 북방의 색깔인데 이것이 변하여 남방의 색이 된 것이다. 또한 붉은 까마귀는 상서로운 것인데 그대가 이것을 얻었으나 가지지 못하고 나에게 보냈으니 우리 두 나라의 존망을 아직은 알 수가 없겠구나. 대소는 이 말을 듣고 놀라며 후회하였다. 이거는 이 대소하고 대무신왕 사이에 치열한 불꽃 튀기는 라이벌 의식이 있었다는 상징인 것이죠. 대소가 왕자 시절 그렇게 싫어하고 없애려고 했던 고구려 시조 추모, 그 추모의 손자 대무신왕하고도 지금 또 불꽃 튀기는 신경전을 벌이고 있다. 결국 아버지의 뜻에도 따르지 않고 독단적으로 강국 부여에게 왕자 시절부터 도전정신을 가졌던 대무신왕은 본인이 이번에는 아예 대소에게 쳐들어가게 됩니다. 한국사기 에이디 이십일 년 십이월 대무신왕이 군대를 출동시켜 부여 정벌에 나섰다. 가는 와중에 비류수가에 머물며 물가를 바라보았는데 한 여인이 솥을 들고 노는 것 같이 보였다.
가까이 가보니 여인은 없고 솥만 남아 있었다. 대무신왕이 그 솥에 밥을 짓게 하니 불을 떼기도 전에 저절로 뜨거워졌다. 이 솥으로 밥을 짓게 되니 모든 병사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었다. 이때 갑자기 건장한 한 사나이가 왕에게 나타나 말했다. 이 솥은 우리 집 물건으로 제 누이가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이제 임금님께서 찾으셨으니 제가 이 솥을 지고 임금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십시오. 대무신왕은 이에 그 사나이에게 부정씨라는 성씨를 내려주었다. 임금이 이물림에 이르러 묵게 되었는데 밤에 기이한 쇳소리가 들려왔다. 날이 밝을 무렵에 사람을 시켜 그곳을 살피다가 금으로 만든 옥새와 무기 등을 얻었다. 대무신왕은 이것은 하늘이 주신 것이다 라 절하고 받았다. 다시 길을 가니 이번엔 키가 아홉 척가량이고 흰 얼굴에 눈에서 광채가 나는 한 사람이 나타났다. 그는 대무신왕에게 절하며 이렇게 말했다. 저는 북명 사람 괴유라 합니다. 대왕께서 북쪽으로 부여를 정벌하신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에 제가 따라가 부여왕의 머리를 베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대무신왕이 기뻐하며 허락하자 또 한 사람이 나타나 저는 적국 사람 마로입니다. 긴 창을 들고 길을 인도하게 허락해 주십시오. 라하니 이 또한 허락하였다. 지금 대무신왕의 부여 원정길에 뭐 불을 떼지 않아도 자체적으로 열을 발산해서 밥을 조리하는 거의 오늘날의 전기밥솥을 능가하는 초첨단 하이테크 슈퍼 조리기구가 갑자기 나타나고, 그리고 또 괴력의 소유자인 것으로 보이는 괴유, 마로 같은 이들도 합류를 하게 됩니다. 이런 걸 보면 부여왕 대소가 주변 세력들에게 상당히 인심을 잃고 있었던 게 아니냐. 너무 본인의 힘만 믿고 주변에 늘 거칠게 대해서 이 괴유 같은 경우는 대소의 목을 내가 베도록 허락해달라 이러고 있잖아요. 이거는 괴유가 대소에게 개인적 원한이 있다는 거죠. 여하튼 이렇게 원정 가는 과정 기록이 에이디 이십일 년 십이월자 기록에 나오고, 이후 기록은 삼 개월을 점프해서 한국사기 에이디 이십이 년 이월 기록, 대무신왕이 부여국 남쪽으로 진군하였다. 그곳에는 진흙수렁이 많았으므로 대무신왕은 평지를 선택해 병영을 만들고 말안장을 풀어 병사들을 쉬게 하였는데 병사들이 두려워하는 기색이 없었다. 당시 고구려군의 사기가 상당히 좋았었단 얘기죠. 하지만 대소도 당하고만 있을 사람이 아니라 대소왕 역시 온 나라에 군사를 동원하여 출전하였다. 대소는 고구려가 대비하지 않는 동안 불시에 습격하는 전략을 피고자 하였다. 그래서 말을 급하게 몰아 전진하였으나 그만 진창에 빠져서 앞으로도 뒤로도 움직일 수가 없게 되었다.
이렇게 된 부여군에 대해 괴유가 앞장서서 대무신왕의 지시로 칼을 뽑아들고 고함을 지르며 공격해 들어갔다. 그러자 부여의 일만여 명의 군사들이 넘어지고 쓰러져서 괴유의 공격을 버틸 수가 없게 되었다. 괴유는 곧바로 달려가 대소를 붙잡아 그의 목을 베었다. 그런데 이 이후에 좀 예상치 못한 상황이 전개가 되어 부여 병사들은 이렇게 그들의 왕을 잃고 기세가 꺾였지만 그러나 그에 굴하지 않고 맞서 이후 고구려 군사를 여러 겹으로 포위하였다. 이후 고구려군은 군량이 다하여 병사들이 굶주리게 되자 근심하고 두려워하며 어찌할 바를 몰랐다. 그러자 대무신왕이 하늘에 빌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짙은 안개가 칠 일 동안 끼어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도 사람인지 아닌지 분별을 할 수가 없게 되었다. 이에 대무신왕은 허수아비를 만들게 하고 그 허수아비에게 무기를 들려 군영 안팎에 세워놓아 병사로 보이도록 위장하였다. 그리고 사잇길을 따라 은밀하게 행군하여 밤에 탈출하였다. 하지만 골구촌에서 얻은 신마와 비류수가에서 얻은 큰 솥을 잃어버렸다. 이물림에 이르러서는 병사들이 배고파 일어나지 못하자 들짐승을 잡아 먹였다. 대무신왕은 본국으로 돌아와서 여러 신하들을 모아 종묘에 아뢰고 잔치를 베푸는 예식을 거행하면서 말하였다. 내가 부덕하여 경솔하게 부여를 공격하였다. 비록 대소왕을 죽였지만 그 나라를 멸망시키지는 못하였다. 게다가 우리 군사와 물자를 많이 잃었으니 이는 나의 잘못이다. 곧이어 전사자를 직접 조문하고 부상당한 자를 문병하여 백성들을 위로하였다. 이 때문에 나라 사람들이 왕의 덕행과 의리에 감동하여 모두 나라 일에 생명을 바치기로 약속하였다. 이렇게 해서 고구려 시조 추모의 라이벌이자 그 손자 대무신왕의 라이벌이기도 했던 그 유명한 대소 왕자는 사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자신이 괴롭혔던 추모의 손자에게 죽임을 당하게 된 거죠. 근데 일단 이 삼국사기 내용대로라면 부여군은 놀랍게도 최고 리더인 대소를 갑자기 잃는 큰 이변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고구려군에 강력하게 맞서 포위를 하고 고구려군을 거의 아사시킬 뻔하는 큰 위기를 맞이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대무신왕이 돌아와서도 고구려군의 피해가 막심했다라는 발언을 한 것으로 보아 비록 대소는 사망했지만 대소가 이끌던 병력이 매우 강력했고 고구려군도 많은 피해와 엄청난 고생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무신왕 발언으로 보면 부여가 망한 것도 아니죠. 얻은 성과는 그저 대소를 없앴다 이거 하나인데요. 근데 이후 기록을 보면 또 상반되는 내용들도 나와요. 이십이 년 삼월자 기록 신비로운 말 거루가 부여의 말 백피를 거느리고 학반령 아래로 왔다.
그 신비로운 한 말이 자신을 따르는 여타 다른 부여의 말들을 거느리고 고구려 영역으로 자기가 넘어왔다. 이런 기록이에요. 사월 부여왕 대소의 아우가 갈사수가에 이르러 나라를 세우고 왕을 자칭하였다. 이 사람은 이전 부여 금와왕의 막내 아들인데 역사서에는 그 이름이 전해지지 않는다. 대소가 참살당하자 그는 장차 나라가 망할 것을 알고 자기를 따르는 자 백여 명을 데리고 압록곡에 이르렀다. 마침 사냥 나온 해두국 왕을 죽이고 그의 백성을 빼앗아 이곳에 이르러 비로소 도읍을 정하였다. 이 사람이 곧 갈사왕이다. 칠월 부여왕의 사촌 동생이 나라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우리 선왕 대소왕께서 돌아가시고 나라가 멸망하여 백성들이 의지할 곳이 없다. 왕의 동생은 도망하여 갈사의 도읍을 정하였다. 나 역시 어질지 못해 나라를 부흥시킬 수 없다. 라하고는 마침내 일만여 명을 데리고 고구려로 투항해 오니 그를 왕으로 봉하여 연나부에 있게 하였다. 지금 보면 부여에서 말도 넘어오고 사람들도 고구려로 투항해 오고 또 부여의 일부 세력은 갈사국이라고 별도 독립하고 대소의 사망 이후 부여가 갈래갈래 쪼개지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 거죠. 비록 대무신왕의 말에 의하면 부여가 바로 망한 건 아니지만 강력했던 대소왕의 갑작스런 사망 후 나라가 갈래갈래 균열이 났다, 이런 정황으로 보이죠. 근데 아까 대무신왕은 부여가 바로 망한 건 아니라고 했는데 이 사촌 동생은 또 나라가 망했다 라고 하고 있어요. 아까 삼국유사를 보면 에이디 이십이 년 고구려 왕 무휼 대무신왕이 동부여를 정벌하고 그 왕 대소를 죽이니 나라가 없어졌다. 삼국유사는 대무신왕의 이 공격에 동부여가 망했다, 이렇게 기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광개토 대왕릉 비문에 보면 광개토 대왕이 동부여를 공격했다는 기록이 또 있거든요. 또 한참 나중 일인데 그, 그때 망했다는, 이때 망했다는 삼국유사 내용하고는 또 안 맞는 거죠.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부여 이야기할 때 한번 또 싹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여튼 이렇게 해서 그 유명한 대소 왕자는 왕이 되고 난 이후에 추모의 손자에게 무참하게 참살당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직접 죽인 건 괴유라는 장수인데 이 대소의 목을 벤 괴유라는 장수에 대해서는 후일담도 있어요. 얼마 안 있다가 이십이 년 시월 괴유가 큰 병에 걸리자 대무신왕이 직접 가문병하였다. 그러자 괴유 말하길, 저는 북명에 미천한 사람으로 임금의 두터운 은혜를 여러 번 입었습니다. 비록 죽더라도 산 것과 같사오니 은혜에 보답할 것을 감히 잊지 않겠습니다. 대무신왕이 그 말을 훌륭하다고 여겼다. 괴유에게 큰 공로가 있었기 때문에 그가 세상을 떠난 후 북명산 남쪽에 장사 지내고 담당 관리를 시켜 철 따라 제사 지내게 하였다.
이 대소의 목을 벤 그 괴유도 얼마 못 가 세상을 뜬 거죠. 이 초기 고구려에 대해서는 참 해볼 이야기가 아주 많아요. 오늘은 그 한 편의 조각을 다뤄봤습니다. 다음 시간엔 또 다른 내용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